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맨 앞에 가시는 분들이 속도 조절해야 이게 지금 왕 두 명이 아니고 백칠십 가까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안녕하세요. 아, 앞에 보면 산인데 우리나라하고 좀 많이 다르네요. 산 자체가 완전 다 초원이네요. 아, 계속 초원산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뭐 아무것도 없네요. 말도 없고. 어, 있나? 아, 저쪽에 반대편에 많구나. 저쪽 반대편에 많은데 보이지가 않네요.
어, 제주올레 코스 걸으셨다면 이십일 코스 지미봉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그 지미봉 같은 <laughs> 그 한 삼십 분을 아주 느리게 천천히 가파르게 올라가야 되는, 어, 높은 오름이 있어요. 근데 그 오름에 올라가면 정말, 어, 지구를 다 가진 그런 풍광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그래서 시간을 좀 넉넉히 잡았어요. 그러니까 느리게 천천히 즐기시면서 몽골올레가 주는, 어, 행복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본평입니다. 오늘은 <laughs> 몽골에 왔네요. 몽골에 왔고 여기서는 좀 조용히 하라고 하네요. 여기 샤머니즘 토속신앙이죠. 여기 성지 같은 데를 왔는데요. 지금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아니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차를 타고 여기 초원에 왔습니다. 와, 앞에 보면 여기 돌탑 보이시죠? 이 돌탑을 따라서 오른쪽으로 돌을 돌리고 말을 하지 않고 한 바퀴 돈 다음에 뭐 소원을 비는 땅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그런 곳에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뒤쪽으로 다 보이시죠? 다 초원입니다. 이렇게 두 시간 동안 차를 타고 여기까지 왔어요. 울란바토르에서 떨어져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앞에 어떻게 생겼나 구경하시고요. 앞에 독수리가 한 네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한번 가서 한번 보시죠. 자, 아까 말씀드렸던 요 돌탑, 여기를 오른쪽으로 돌면서 돌을 하나. 이게 종교적인 것 때문에 저는 그냥 안 할랍니다. 안 하고 원래 이런 거 잘 안 믿어가지고요. 야, 진짜 멋있죠 이게. 자, 웰컴이라고 앞에 좀 써 있고요. 앞에 조그만 게르 있고, 이쪽에 보시면 기념품들 파는 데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여기 앞에도 게르 하나 있고요. 날씨는 우리나라보다 봄날씨 같이 이렇게 되게 좋습니다. 오, 이 앞에 낙타가 있네요. 우리 낙타 한번 보러 갑시다. 갈색 낙타 한 마리, 그 다음에 저기 회색 낙타 한 마리, 그 다음에 앞에 독수리 이렇게 있네요. 독수리 한번 보러 갈까요? 엄청 크네요 이거. 자, 와, 앞에 이렇게 해서 사진 찍고 이렇게 돼 있네요. 네, 독수리도 한번 볼게요. 지금 이 독수리는 그냥 힘든가 봐요. 그래서 밑에 밑에 이렇게 있고요. 이 독수리는 좀 잘생겼네. 아유, 나한테 오지 마라. <laughs> 이 독수리는 어우, 아메리칸 스타일이 멋있게 생겼어요. 얘도 그러네. 이 친구도 잘생겼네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아, 그냥 늑대인 줄 알았어. <laughs> 아우, 멋있게 그냥 팔 벌리고 대충 벌리고 있고. 아우, 이거 이 친구도 이렇게 있고. 이 소들이 도로 위에 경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네가 나오고 싶으면 나오고 가고 싶으면 가고 마음대로네, 마음대로. 저기 친구들도 이렇게 위에 있고요. <laughs> 얘는 또 이렇게 올라가나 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른쪽으로 보시면 오른쪽에 black yak가 지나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윗부분에 소처럼 생겼지만 윗부분에 털이 달려있는 게 야크고요. 대한민국의 블랙 야크라는 메이커 있죠? 네. 몽골의 블랙 야크가 실제로 살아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블랙 야크는 고지대 천고지 이상 사는 게 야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게르에 왔습니다. 앞에 보시면 와, 멋있는 산들 이렇게 있죠. 놀이터도 이렇게 있고, 저희 게르 옆에 우리가 게르 리조트라고 이렇게 조그만 조그만 게르도 있고요. 여기 넙직넙직한 게르도 있고요. 앞에는 중앙에 레스토랑하고 관리사무소 같은 이런 시설이 같고요. 앞에 와, 이 바위들이 오, 되게 멋있네요. 오늘의, 오늘은 또 밤하늘의 그 별들을 봐야 되는데 좀 구름이 좀 있습니다. 아, 은하수를 좀 보려고. 제가 은하수만 볼 수 있으면 밖에서 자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날씨가 조금 구름들이 많네요. 네, 밤에 돼야 알 것 같으니까 우리 여기 앞에 분들은 다 우리 일행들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처음인데요. 어, 야, 진짜 풍경하고 게르하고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둘, 셋, 네 개, 사 인 일 실이고요. 그 다음에 옷걸이 이렇게 앞에 이렇게 있네요. 옷걸이 있고, 위에는 하늘을 볼 수 있나 모르겠는데, 아, 하늘을 볼 수는 없겠고.
아, 이거 열면 될 거예요, 아마.
아, 그래요? 이거 밀면 열, 열으시네.
열을 수 있을 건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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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게 뭐 하여튼 거는 게 있는데 하여튼 잘 모르겠네.
들어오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한번 싹 볼까요? 앞에는 유리문 하나, 둘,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낮에는 이게, 밤에는 이렇게 커튼 닫고 이렇게 자면 되겠죠. 소화기 이렇게 있고요. 밖으로 나가 봅시다. 전체 생김새는 이렇게 둥글둥글해요. 둥글둥글하고요. 이렇게 윗부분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돌리고 돌리고 돌려봅시다. 밤하늘의 별을 봐야 되는데.